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오늘도 저희 가족이랑 함께 여기 샌디에고 있는 아쿠아티카 왔어요. 예, 아쿠아티카 왔는데, 그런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의자 하나가 있어가지고 앉긴 앉았는데, 지금 햇볕이 너무 강해가지고 더워서 지금 또 다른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찾아보다가 혹시 자리가 있으면은 요 수건이라도 한번 딱 걸쳐 두려고 수건 이렇게 제 머리에다가 쓰고 가고 있고요. 자리가 없네. 와, 오늘 되게 더워요. 예, 샌디에고 원래는 이렇게 안 더운데 샌디에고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 와, 더워서 아까 전에 신나게 놀았는데, 신나게 놀다가 좀 피곤해가지고 앉아 있는데 너무 더워서 지금은 자리를 찾아가지고 그늘이 있는 곳을 찾아보고 있고요. 이렇게 자리들이 많기는 한데 위에 보시면 다 이제 수건이나 가방으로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늘진 곳, 그늘진 곳이 필요한데 그늘진 곳은 벌써 사람들이 다 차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자리가 없네. 와, 자리가 없어. 아, 더워. 아, 너무 더워요. 아, 자리가 없으니까 괴롭다. 아, 예전에 올 때마다 자리가 항상 운 좋게 있어가지고 좋았는데 오늘은 자리가 좀 없네요. 예, 없는 데다가 개더워. 짱 덥고요. 아, 여기는 자리가 있을라나? 아, 이 그늘이 있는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늘이 있는 자리는 다 차지를 해가지고 여기도 없다. 자리 찾아 삼만리. <laughs> 자리 찾아 삼만리. 아, 겁나 없어요. 어디 여기는? 아, 여기는 reserve 된 데네. 네, 여기는 reserve 된 데여가지고, 아니다. 여기는 또 shade 있는 데인데. 아, 저기는 또 reserve 된 데구나. 아, 더워. 여기는 또 reserve 된 데고, 여기는 reserve 된 데가 아닌데, 그런데 사람들이 다 차지를 하고 있고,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고요. 아, 더워. 여기 안에는 또 뭐야? 아, 안에는, 와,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는 데인가 봐요. 여기 안에는 이제 cabana가 있습니다. Cabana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는 또, 또 돈 좀 많으신 분들이 <laughs> 들어가서 쉬시는 것 같고요. 저 같은 백수는 저런데 못 가죠. 아, 여기 다 cabana 빌리는 데구나. cabana 빌리는 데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wave pool입니다. Wave pool. 아까 전에 여기서 신나게 놀았는데, 저희 애들은 아직도 지금 여기서 놀고 있고요. 근데 저는 지금 피곤해가지고 쉬는 곳을 지금 좀 찾고 있습니다. 여기 자리 나왔다. 자리 나왔다. 자리 나왔는데? 예, 자리를 찾았습니다. 머리가 되게 이상하네. 예, 여기 자리를 두 개 찾아가지고, 저기다가 제 수건을 맡아뒀고요. 그 버스 같은 데 가면은 아줌마들이 그 가방 이렇게 던져놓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신나게 가가지고 제 수건을 확 던져놨고요. 빨리 가가지고 제 와이프 오라 그래야 되겠어요.
예, 드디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예, 여기 자리 하나, 자리 두 개. 드디어 자리를 잡아가지고 신나게 또 저기에 있었던 짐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여기에 와가지고 드디어 자리를 앉았고요. 최고고요. 너무나 좋네요. 아까 전에 그늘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더웠거든요. 그리고 자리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더웠는데 드디어 자리를 제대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또 쉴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저희 애들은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저도 아까 전에 신나게 놀아가지고 지금 조금 힘들어가지고 조금 쉬다가 나중에 한번 또 슬라이드 같은 거 탈 때 찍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쉬면서 유튜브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저 지금 계속 자다가 저희 애들 체린이하고 이한이가 여기 토네이도 타자 그래가지고 여기 토네이도 타러 왔습니다. 이거 토네이도 이거 타러 왔는데 사람이 좀 너무 많네요. <laughs> 기다리는 거 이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저 조금 이따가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목요일이거든요. 그래서 평일이어가지고 원래는 이제 사람이 별로 없을 거다 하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주말하고 똑같아요. 주말하고 똑같이 사람이 많아가지고 라이드 탈 때마다 다 좀 많이 기다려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애들이 지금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고요. 아마 다음 주쯤이면은 많은 학교들이 개학을 해가지고 그때는 사람들이 좀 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요거 나중에 또 탈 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안이 여기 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낙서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BTS 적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RM 적혀 있어요. 랩몬스터죠? 네, BTS. 역시 BTS.
Oh, that's Jimin.
지민도 있고. 야, 역시 BTS 인기 짱. 네, 저희 드디어 줄을 다 서고 이제 올라가는데 올라가서도 조금 줄을 좀 더 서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체린이, 이한이. 예. 오, 여기 롤러코스터 만든다. 와, 여기 롤러코스터 만들고 있어요. 아하. 네, 여기 어쿠아티카는 올해로 이제 마지막으로 끝나고 이제 여기 시사메 스트리트 이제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Oh, we have to ride it.
보면은 롤러코스터를 지금 만들고 있네요.
I don't drop it. I don't drop it.
Me too. 저희 거의 다 왔는데 와, 엄청 높아요. 이제 저거 타는 거거든요. 저 토네이도. 예, 여기 오늘 샌디에고 오늘도 굉장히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예, 토네이도 요건데, 오, 저기 아직도 사람이 굉장히 많죠? 아, 무섭겠다. 무서워? 체리, 안 무서워?
We did this.
무서워. <laughs> 와, 저기 토네이도 굉장히 지금 재밌게 탔고요. 예, 그리고 저희는 여기 슬라이드 타러 왔습니다. 또 다른 요 슬라이드 이거 타러 왔는데 여기는 뭐 올 때마다 타는 곳이죠. 후후. 슬라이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이안 기다려, 아빠. 이안 go. 예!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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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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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우와! 개 길어! 짱 길어! 우와! That was so fast! That was so fast, Ian. 네, 지금 여기 어쿠아티카는 이제 5시거든요. 여기 5시가 되니까 이제 문을 다 닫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집에 가면 되겠고요. 네, 오늘은 좀 굉장히 짧은 아쿠아티카 영상이 되겠네요. 네, 아까 전에 여기 저기 뒤에 이제 슬라이드를 타는데 꼬맹이들 한 13살, 14살짜리 애들, 백인인데 이제 스페인어를 하더라고요. 유럽에서 왔는지. 백인 애들 4명이서 막 lane을 막 컷을 하면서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컷인가 컷이 아닌가 뭐 긴가민가 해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거의 앞에 다 와가지고 계속 lane을 컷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열받고 뒤에 있는 사람도 열받고 그래가지고 <laughs> 막 저도 막 욕하고 get back your ass in the back 막 이러면서 다들 막 욕하니까 어어어 막 그러다가 애들 4명 애들 다 쫓겨나가지고 어쨌든 뒤로 갔는데 어쨌든 저희 여기서 신나게 잘 놀았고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여기는 어쿠아티카 이제 parking lot이고요. 어쿠아티카 이제 이렇게 parking lot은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태양광 패널을 해놔가지고 밑에 shade가 있습니다. 그늘이 있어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저 렉서스 LS 타고 왔고요. 이제 집에 가야지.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